목욕하시니까 개운하시죠?
개운하지.
아이, 우리 이 여사 너무 섹시해. 이 쇄골 너무 섹시해.
등록번호 8자리 또는 주민등록번호 숫자 확인되었습니다.
이순자님. 요거를 구매를 했어요. 요거. 그래서 살살. 아이고.
팔도 두꺼워서 잘라지도 않고. 그지?
두꺼워서 잘 안 잘라져. 그래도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금씩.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조금씩.
You said yourself it used to be a church. Look. 3, 3, 7, 7,
내가 힘이 없어서 그러나.
Where's the 10?
Look around for the 10.
힘이 없어서 그러나. 어휴, 뜨거워서 이것도 만만치 않네. 이것도 만만치 않아. 이것도 쉽지가 않네. 딱, 딱 이렇게 안 돼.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라주면 내버려.
응. 그래도 자르는 데까지 한번 잘라보고, 되는 데까지 한번 잘라보고. 이 여자는 응가 열심히 해. 응? 응가 열심히 해. 응가 열심히 해. 똥 나와?
나온 것도 같고 안 나오는 것도.
<laughs> 그래. 똥 나오면 돼. 나는 발톱 소질을 할 테니까 이 여자는 응가를 해.
똥만 싸라고?
똥만 싸. 똥만 싸면 돼. 아, 다칠까봐 겁나가지고 팍팍 못하겠어. 다치실까봐 팍팍 못하겠어요. 아이고, 내가 힘이 없어서 그러나. 이게 자꾸 미끄러지네요. 힘있게 잡아내야 되는데. 목욕하시니까 개운하시죠?
헤어내지.
아이, 우리 이 여사 너무 섹시해. 이 쇄골 너무 섹시해. 응? 이 쇄골 나오기 쉽지 않아. <laughs> 섹시 할머니야, 섹시 할머니. 응. 아이, 개운하다. 아이, 목욕하고 났더니 아주 개운하다. 아이.
딱 2달 만이야?
응.
응.
2달 만에 자리에 이렇게 앉으셨어?
딱 2달 만에 침대 샀지. 공기, 욕창 매트 샀지. 요거 샀지. 저 휠체어 샀지.
무슨 소린지 알아?
저거 끌고 다니는 거 저거 샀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2달 갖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효과를 보는 거야. 2달 동안 없었으면 얼마나 고생했겠어. 응? 메고 다닐라. 아침 저녁을 일으킬라.
아직도 기억나? 나랑 손잡고 이렇게 돌아다닌 거? 집 요만한 것들 이렇게 언덕에 이렇게 있고.
몰라.
응?
텔레비전 안 보니까.
아니, 밤에.
밤에 꿈에?
응.
<laughs> 몰라.
꿈이 아니지. 엊그저께 나랑 이렇게 손잡고, 어, 손잡고 막 하면서, 헐, 저기 봐.
응,
집이 요만해.
응,
지어지는 집도 있고 막 그랬잖아. 기억나?
응.
그건 기억나?
그건 기억나.
어.
집도 막 짓고 있고 그랬어?
응.
사람들도 막 지나가고?
아이고, 바글바글해갖고 여자들만.
여자들만 바글바글해?
응.
어, 나랑 이렇게 손잡고 가서 보고 왔잖아.
응.
응. 집이 좋은 집이야?
아니, 좀 뭐지? 옛날에 그 우리 내 집 같이 쬐꼬만 것들.
쬐끄만 것들?
응.
초가집?
응.
아, 그렇게 생겼어? 그래. 그래도 사람들이 다 편안해 보였잖아.
아, 그런 집에서 편안하지 더.
옛날에 초가집. 한참 돌아다녔어. 이 여사랑.
응.
응, 한참 돌아다녔어. 너무 열심히 돌아다녀가지고 우리 둘 다 와가지고 뻗었잖아. 정신없이 잤잖아. 됐어? 됐습니다요. 끝났다.